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클락 힐스에 좀 나와 있고요. 클락 힐스의 신축 건물 공사가 끝난 유닛이 있어 가지고 와 있습니다. 여기고요. 이 스위첸 이 8층 건물이고요. 여기는 4bedroom하고 3bedroom만 있는데 건물주께서 이제 저한테 이제 맡겨 주셔 가지고 영상 촬영하러 왔고요. 여기에 장점은 이렇게 비상 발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상 발전 시스템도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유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완공은 안 됐고요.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유닛은 지금 세팅된 유닛들이 있어 가지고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탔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안입니다. 지금 해당 유닛은 4bedroom 유닛이고요. 금액은 65,000페소 인 유닛입니다. 신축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은요, 여기 우측에 신발장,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에어컨부터 돼 있고 6인 1조 식탁 부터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은 king size bed입니다. King size bed, king size bed하고 에어컨, 블라인드, 붙박이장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방을 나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기역자 주방입니다. 기역자 주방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인데요. 아직 세탁기하고 냉장고는 들어오지 않았고요. 이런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king size bed 이렇게 좀 돼 있고, 에어컨, 협탁, 붙박이장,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 샤워 공간 이렇게 좀 돼 있고요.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king size bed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에어컨, 협탁, 그리고 방은 화장실입니다. 예, 방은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 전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방 king size bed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신축 건물이고요. 신축 첫 입주고 방 4개, 화장실 3개 있는 월 임대료 65,000 유닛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이제 건물주하고 또 얘기를 하겠지만 2차 검증을 또 하게 됩니다. 2차 검증을 한 다음에 가격 부분을 좀 다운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확인하고 다시 코멘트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4bedroom이고 3bedroom 유닛도 한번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이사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3bedroom 유닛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발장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일단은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도 king size bed, 붙박이장, 이렇게 블라인드, 에어컨, 방안 화장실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king size bed, 침대, 에어컨, 화장대 이렇게 있고요. 방안 화장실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는 특이한 구조가 3bedroom은 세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으로 쓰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은 queen size bed입니다. Queen size bed 이렇게 되어 있고 다, 그리고 화장실 같이 쓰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이렇게 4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TV, 에어컨, 그리고 이제 6인 1조 식탁, 기역자 주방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아직 여기도 세탁기하고 냉장고는 아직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입주할 때 세팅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가 이제 세탁실 자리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도 지금 현재는 4bedroom이 65,000, 3bedroom이 55,000인데 이 두 부분은 2차 검증을 해서 주인분한테 지금 현재 시세 요구를 해서 낮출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낮춰서 다시 이제 코멘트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